선생님 자살할 것 같아요.
가세요.
와.
추천드려요. 되도록 빨리 하세요. 자, 간다. 흰 공 3개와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, 흰 공 3개, 검은 공 2개가 있는데, 자, 차량창 있자. 이렇게 확통 문제 길면 제발 끊어. 끊으면서 읽어야 돼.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면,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흰 공을 넣는다. 아, 흰 공 한 개 투척. 전문용어로 in이라고 하거든. 영어 모르는 사람들은 참고하도록 해. in은 안에란 뜻이야. 3 이상의 눈이 나오면, 3 이상의 눈이 뭐래? 검은 공 한 개를 어떻게 한다고?
와.
왜 대답이 없지? <laughs> 알려줬잖아. 검은 공 뭐 한다고?
나와요.
In 한다고. In 넣는다가 아니야. 요즘 누가 그렇게 말해.
짜얀.
아 진짜. 외워. 나간다는 참고로 아웃이야. 이 주머니 간다. 한 개를 주머니에 넣은 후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조합 뽑기네. 때에다 끊고 말해. 간다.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. 사건이야 시행이야? 두 개의 공을 꺼낸대. 사건이야 시행이야? 빨리 말해.
예.
시행이지. 조건부 확률 아니야.
남냐.
시행이야. 그렇지. 앞에 시행이라고. 그냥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얘는 분모를 결정하는 거겠고, 서로 다른 색의 공이 나올 확률. 서로 다른 색의 공이 나올 확률. 두 개 뽑는 건가? 두 개니? 맞구나. 됐지? 된다. 자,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이거야. 서로 다른 색, 서로 다른 두 개 뽑을 확률이야. 맞지? 서로 다른 색 두 개야. 서로 다른 색 두 개 뽑을 확률이지? 뭐가 느껴져?
케이스.
왜?
서로 다른 색 두 개예요? 검은 공, 흰 공이잖아요.
그거밖에 없잖아. <laughs> 오케이. 뭐가 느껴져?
표 그려요?
빨리 문제 영혼을 느껴!
다리만
빨리 얘들아!
덧셈 정리.
빨리.
응?
두 개를 꺼냈는데 서로 다른 색이래. 빨리 안 느껴져?
여사건.
아무거나 말하는구나. 진짜. 진짜 아무거나 말하는구나. 현지야, 너를 진짜 이 세상에서 여사건 시키고 싶어. 안 느껴져? 제발. <laughs> 제발. 아, 너무 자유무도했나? 맞지? 그래서 빨리 느껴봐, 빨리! 얘들아! 맞춰야 시지!
자리만 좋아요?
자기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. <laughs> 야, 너 조용히 해. 너 말하지 마 이제. 그냥 아는 거 다 말하고 있어 그냥. 머릿속에 지나가는 거 다 말해 일단. 안 느껴져? 야, 어떻게 이 빌어처먹을! 야, 내가 두 개의 공을 꺼내는데 앞에 뭐가 있어?
주머니.
주머니 말고 같은 주씨 누구? 같은 주씨 누구야? 주사위! 얘들아, 주사위! 얘들아, 주사위 던졌잖아. 앞에 주사위 어쩌고 저쩌고 이지랄 하고 있잖아. 발견해야지. 그래. 몇 번째야? 맞지? 주사위 어쩌고 저쩌고 봐봐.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? 얘를 이걸로 뭐 해야 돼 또? 케이스 분류해야지. 자, 이 이하의 눈이 나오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색 나올 확률 하고 또 뭐? 그렇지, 해야지 얘들아. 이 앞에 저 주사위가 벌어졌단 말이야. 걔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 두 개 뽑을 확률이 달라진다고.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하자고 얘들아. 얘들아 그리고 이런 거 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알지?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알지? P. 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. 서로 make sense가 된 거야, 알지? 어? Make sense를 모르는 것 같은데. <laughs> 맞지? 아, 맞지? 일단 가자. 자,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주사위 6분의 2. 맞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안 되겠다. 다시 한번 친절하게 써야겠다. 다시 한번 친절하게 쓸게. 그냥 한번 마지막 공부시키는 거니까 마지막. 확률의 무슨 정리? 곱셈 정리. 제발 알겠지? 이거랑 이거 따로따로 계산 되지게 맞아 진짜. 일단 뭐 해야 돼? 2 이하가 나올 확률 계산하고 그 2 이하가 나왔을 때 서로 다른 두 개 확률 해야 되는 거야. 얘가 얘한테 영향 준다고, 맞지? 엄청난 영향을 끼치잖아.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흰색 공이 한 개 더 들어가진단 말이야. 영향을 준다고. 앞에서 벌어난 놈이 얘한테 영향을 준다고. 그러니까 확률의 곱셈 정리는 제발 얘랑 얘랑 곱하면 안 돼. 알지? 얘 영향하에 일어나는, 앞에 먼저 일어난 사건의 영향하에 일어난 확률을 반드시 계산해야 되는 거고, 근데 얘랑 얘를 그냥 단순히 확률을 곱할 때가 있어. 이런 거 신경 안 쓰고. 그게 바로 오늘 배울 독립이야. 좀만 기다려. 같이 재밌게 배우자. 알지? 이제 맛이 끝났어. 그거 족밥이야, 족밥. 조건 확률이 제일 어려워. 여기서 애들이 많이 또 수포자가 양산된단 말이야. 맞지? 어?
계산하자 이제. P 이하, 2 이하가 나올 확률은? 그렇지, 6분의 2가 된 거야. 그러면은 여기서 흰색이 한 개 들어가는 순간 이제 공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서 두 개를 뽑는데 여기서 한 개, 여기서 한 개. 그래서 4 곱하기 2 해서 4C1 곱하기 2C.
왜요? 와, 대박.
알겠지? 그럼 이제 그냥 4 곱하기 2라고 하자. <laughs> 언제까지 그거 써야 돼? 그럴 수 있지. 자습. 맞지? 아. 자, 진짜 좋은 문제 드렸어. 최대한 자세히 풀었어. 왜냐면 실제로 제일 어려운 단원이기 때문에 한 서너 번 복습해야 돼. 그래서 최대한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. 자, 고생했습니다. 자, 10분, 11분! 특별히 1분 추가! 야, 오늘 진짜 선심 개쩔었다, 진짜. 설날 특별 서비스. 지금 몇 분이야? 22분이야? 33분 해봅시다.
와.